두 사람의 농부가 있었습니다. 그들은 스스로 매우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믿었습니다. 그리고 자기 마음에 안 들지 않으면 다 잘못된 것이라고 믿었습니다. 하지만 한 농부는 달랐습니다.
어이, 가자고. 힘드네.
그래, 어서 가자고. 하루 종일 했더니 피곤하네.
저녁까지 일이 산더미인데 이러다 호박도 다 못 따겠어.
여보게, 여기 호박 좀 봐. 하나님은 완벽하다고 하는데 아니야. 어떻게 이렇게 가느다란 줄기에 커다란 호박을 만드셨을까?
그러게 말이야. <laughs> 나라면 절대로 이렇게 하지 않았을 거야. 이렇게 크고 무거운 열매라면 참나무가 제격이지.
그러게 말이야. 맞아, 맞아. 그런데 참나무는 어때? 이러, 그 손, 겨우 손톱만한 도토리인데.
그 손톱만한 도토리도 머리 위로 떨어지면 꽤 아플걸?
에휴, 하나님은 왜 지혜로우지 못하실까?
하나님은 다 뜻이 계신 게 아닐까? 크고 작은 데는 다 이유가 있겠지.
그래 그래. 일단 우리 한숨 자고 시작하자.
농부는 틈만 나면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불평을 늘어놓았습니다. 어느 날 농부는 참나무 아래에서 잠이 들었습니다. 살랑살랑 부는 바람을 쐬며 한참을 달게 자고 있는데 갑자기 도토리 하나가 농부의 얼굴 위에 툭 떨어졌습니다. 농부는 깜짝 놀라서 잠을 깨었습니다. 도토리라는 것을 확인하고 커다란 한숨을 쉬었습니다.
어, 정말 다행이다. 도토리라서 망정이지 호박이었으면 정말 죽었을 거야. 내 생각이 짧았어. 하나님께서 하신 <laughs> 일이 모두 얼마. 얘들아, 너희도 죽을 뻔했어. 빨리 일어나.
아, 잘 잤다. 무슨 일이 있었어?
어? 너희들이 자는 동안 도토리 하나를 주웠어. 생각보다 무게감이 있는데?
아니야, 어서 가자. 일을 끝내야지.
그래, 가자.
그래, 가자.
가자.